오늘 본문은 정말 한 절 한 절을 다 깊이 보고 싶은, 또 봐야 할 아주 실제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선 야고보서를 제일 먼저 받은 수신자들은 이제 유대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 본문이 말하듯이 그들 가운데 이러한 이제 다툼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 1절을 보시면 야고보는 무엇이 다툼의 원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정욕입니다. 정욕. 다시 말해서 육신의 욕심이 다툼의 원인이었다고 지금 사도 야고보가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다툼이 정욕 때문이라고는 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만약에 그것이 정욕 때문이었다면, 육신의 욕심 때문이었다면 오늘 본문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툼이 일어났을 때 너무나도 쉽게 사탄 때문에, 거짓 형제들 때문에, 더 나아가서 이단 아니야? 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사도 야고보는 그런 얘기를 하기 전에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분명하게 말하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다툼이 이렇게 된 원인이 바로 나의 욕심, 정욕, 육신의 어떤 소욕, 그런 것 때문에 다툼이 일어나는 것은 아닌가를 꼭 먼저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투게 되었을 때 너무나도 쉽게 나의 옳음을 전제합니다. 아주 당연하게 그것을 전제하죠. 그렇죠? 그렇지만 설령 그럴지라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이 아닌 이상 얼마든지 사실 틀릴 수 있죠. 그리고 잘못된 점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식으로 조금 내가 양보하고 인정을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 오히려 그것을 상대방의 약점을 잡아서 거봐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거 봐, 네 잘못이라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도 좀 이렇게 서로가 자기를 돌아보고 하는 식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자기가 옳다는 걸 상대방 다 전제하고 싸우니까 오히려 그런 인정을 하게 되면 이제 자기가 약점 잡히게 되는 꼴이 되는 것이죠. 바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도 보면은 끝까지 안 했다고 하고 끝까지 이제 발뺌을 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옳다고 말하고. <clears throat> 그러다가 이제 결정적인 증거, 도무지 빠져나갈 수 없는 증거가 나올 때 이제 그제서야 죄송하고 이렇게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여러분, 여기서 진흙탕 싸움을 그런 해보신 분이 있다면 아마 이제 제 말이 무슨 말인지를 잘 이해하실 겁니다. 거기에 휘말려만 보셨더라도 그 상대방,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제3자일지라도 제가 거기 휘말리면 이 당사자들 간의 그런 싸움이 오간다는 것을 너무나도 쉽게 우리가 지켜보게 됩니다.
왜 인정을 할 수 없을까? 그걸 잘 생각해 보면 만약에 내가 이거를 잠깐 요 부분은 내가 좀 잘못했네 라고 인정을 하더라도 그러는 순간 자기의 나머지 모든 주장과 자기의 어떤 진심들이 다 가짜로 여겨지고 다 거짓으로 판명을 받을까 봐. 그러지 않고 그것만 잘못한 걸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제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더더욱 인정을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극단적인 싸움의 결과는요, 결국 상대를 이단으로, 그렇죠? 사탄으로, 귀신 들린 걸로 몰아가게 되는 것이죠. 내가 옳으니까 상대가 그러지 않고서야 이 이야기가 이렇게 성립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야고보서를 여러분 1장부터 아주 깊이 잘 묵상해서 여기까지 오셨다면 여러분 야고보서는요, 처음부터 처음에 그 서신의 처음 부분부터 철저히 문제는 누구다? 나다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1장 14절에서 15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4절에서 15절입니다. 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네, 왜 시험을 받는다고요? 왜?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되었기 때문에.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잉태하면 뭘 낳습니까? 사망을 낳는 것이죠. 욕심일 때 깨달았어야 됐는데, 그렇죠? 죄였을 때 깨달아야 했는데 결국은 그때 깨닫지 못하고 언제 가서야? 사망을 낳게 돼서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그나마 나은 사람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사망까지 가도 깨닫지 못하죠. 왜냐하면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은요, 자기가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야고보가 말하는 정욕은 뭘까요? 여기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정욕, 여러 가지로 얘기해 볼 수 있겠지만 야고보서의 문맥에서만 조금 확인해 보면 야고보서 1장 21절을 보면 야고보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행함 없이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인 자가 되지 말라. 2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느냐? 그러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어떻다? 죽은 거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야고보서 문맥에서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강조하는 것과, 그렇죠? 이 정욕의 관계를 살펴보면 야고보 사도가 말하는 정욕은 1차적으로 행하는 믿음은 있지만, 아니, 행하는 믿음은 없는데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싶은 사람들. 잘 모여서 듣기는 합니다. 그러나 행하는 믿음은 결국 없는 사람들. 결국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싶은 어떤 종교 행위자들. 이들에게 다 너희는 육신의 정욕에 사로잡힌 자들이다 라고 강력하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3장에 가면요, 이런 종교 행위자들, 이러한 행함이 없는 믿음, 정욕을 가진 자들이 결국 무엇을 한다고 말합니까? 말을 엄청나게 하고 다닌다고 얘기합니다.
3장 6절을 보면 혀가 불 그 자체다라고 사도 야고보는 언급하면서 결국 그것은 온몸을 더럽히고 지옥불에 타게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결국은 그 혀로 스스로 지옥불에 타게 하는 사건들을 일으키는 사람들이다. 정욕에 사로잡힌 자들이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3장 16절에서 말하듯이요, 결국 그들은 무엇을 만들어내냐면 시기와 다툼을 만들어냅니다. 그럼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4장 1장에서 말하는 정욕이 무엇입니까? 행하는 믿음이 없으면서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싶은 사람들, 잘 모여서 듣기는 하지만 결국 행함이 없는 사람들, 혀로 시기와 다툼을 만들어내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다 오늘 4장 1절에 말하는 정욕에 사로잡힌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믿음 있다고 칭찬받고 인정받고 싶은 사람, 자기가 높아지려고 남을 험담하고 깎아내리는 사람, 다른 사람을 시기하여 말을 퍼뜨리고 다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정욕에 사로잡힌 자들이라고 오늘 사도 야고보가 말하는 것입니다. 욕심이 발견됐을 때 십자가에 매달았어야 됐는데, 죄였음을 깨달았을 때 십자가에 매달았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하고 그 죄가 가득 차서 사망을 낳아서 이제는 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는 지경까지 가게 되는 사람들, 결국 그러니 시기와 다툼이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죽음이라는 그 존재 입장에서 여러분, 생명을 얼마나 시기하고 생명하고 계속 다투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 죽음이라는 것은 마땅히 그 생명을 죽음으로 이끌고 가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정욕에 사로잡힌 자들은 이 뚫린 입으로 계속해서 험담하고 끌어내리고 해서 어떻게 합니까? 어찌되었든 생명에 속한 사람들을 사망으로 끌고 가고 싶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과 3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2절과 3절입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이제 2절은 1절의 내용을 발전시키죠. 정욕 때문에 싸우는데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살인하며 시기한다. 그런데도 못 얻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다투고 싸웁니다. 심지어 이것을 위해서 기도도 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가 분명히 말하죠. 구하지 않아서 못 얻는 것이 아니다. 못 얻는 이유는 뭐다? 정욕 때문이다. 그렇죠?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야고보 사도가 아주 중요한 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속임을 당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을 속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요, 어떤 사람은요, 자기를 속입니다. 여러분, 사기꾼 중에 제일 대단한 사람이 누구냐면요, 자기를 속이는 사기꾼이에요.
자기도 이미 속아 넘어갔어. 그러니 빈틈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laughs> 왜냐하면 철저하게 이걸 자기도 이미 믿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가 좀 꺼름직하면은 이렇게 뭘 하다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티가 나거든요. 아, 이 사람 좀 사기치고 있네. 근데 자기를 속여버린 사람은요, 티가 안 나요. 왜냐면 자기도 속아 넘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제일 대단한 사기꾼은 자기를 속이는 건데, 남을 속이고 심지어 정말 대단한 사기꾼이어서 자기를 속일 수도 있지만 결코 누구를 속이지 못한다? 하나님을 속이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를 속여버린 사람들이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하나님이 너가 분명히 잘못한 거다, 거짓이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 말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자기가 이미 속았으니까. 그렇죠. 자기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걸 알면 그래도 양심에 좀 찔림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자기를 속여버리면 양심에 찔리지가 않는다니까요. 하나님이 무슨 말을 해도 들리지가 않아요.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 애초에. 왜냐면 이미 자기가 속아 넘어갔으니까. 여러분, 사탄이 그 대표적인 존재죠. 사탄이요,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시면서 이 소위 머리가 깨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탄 머리가 깨졌잖아요 지금. 근데 왜 사탄이 머리가 깨졌고 자기가 이길 수가 없는 전쟁인데도 왜 끝까지 이것을 하려고 하고 있죠? 자기를 속였기 때문이에요. 사탄은요 지금 자기가 이길 거라고 믿고 있어요. 지금도 진짜 자기가 이길 거라고 끝까지 믿을 거라니까요. 자기가 지옥불에 들어가는 순간에도 내가 이겨 이러고 들어갈 존재예요. 그 존재가. 여러분, 사탄도 자기를 완전히 속인 그 거짓 그 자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진실과 진리 그 자체시라면 사탄은 거짓 그 자체 아닙니까? 완전. 그러니까 여러분, 거짓말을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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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가면 어디까지 가요? 자기를 완전히 속여서 완전 그 거짓 자체가 되어버리는 상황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요 결코 신앙적으로 어린 사람들한테 하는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이게 어디죠? 초대교회죠. 지금 야고보 사도가 서신을 보낸 1차 수신자들이요, 초대교회. 여러분, 초대교회면 평균을 따졌을 때 초대교회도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다 있었겠지만 평균적으로는 우리보다 훨씬 어때요? 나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훨씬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란 말이에요. 예수님께 신실함을 지키기 위해서 막 순교도 불사했던 게 초대교회잖아요. 근데 그런 초대교회에 어떤 다툼이 일어나고 있다고요? 오늘 이 본문과 같은 정욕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정욕 때문에 시기와 다툼이 일어나는 게 오늘 이 초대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애들을 키워보셨으면 아실 건데, 여러분 어린 애들은요 충분히 자기 욕심을 따라서 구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어린 애들이잖아요, 말 그대로. 아주 쉬운 예를 들어보면 내가 이제 3살짜리 애가 있다고 치고, 근데 그 애를 이마트에 데려갔더니 장난감 가게 앞에서 애가 막 장난감을 사달라고 날 조르는 겁니다. 막 바닥에서 떼굴떼굴 구르는 거예요. 막 소리 지르면서. 여러분, 3살짜리 내 애가 그런다고 하면 물론 부모인 나로서는 조금 이렇게 얼굴이 뜨겁고 <laughs> 화끈화끈거리고 좀 부끄럽고 그러겠죠, 주변 사람들한테.
그렇잖아요. 애가 막 소리 지르고 난동을 피우는 것 같으니까. 그렇지만은 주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물론 애가 조금 좀 과하네 이럴 수 있지만 솔직히 자기 애들도 그렇게 떼를 써봤잖아요. 그렇죠? 자기 애들, 내 애들도 떼를 써봤고 내 애들도 실수를 해봤고 그런 걸 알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린애가 얼마든지 자기 욕심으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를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내 애가 30살인데 이마트에 데려갔더니 애가 장난감 가게 앞에서 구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엄마 이거 나 사줘! 이러면서. 여러분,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어떻게 될까요? 30살인데 그 짓을 하고 있으면 여러분, 엄마가 말릴 수나 있겠습니까? 애가 30살인데 힘이 얼마나 세겠어요. 그렇죠? 말릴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는요 111을 부르든 119를 부르든 얘를 정신병원에 보내야 될지도 몰라요. 이게 극단적인 상황인데, 여러분, 제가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신앙이 어린 애들이 시기하고 다투는 건 얼마든지 있는 일이에요. 자기 욕심대로 구하고 자기 욕심을 위해서 싸우는 거는 얼마든지 있는 일이라고요. 근데 신앙적으로 성숙했다는 사람이 내 나이가 30이고 40인데 지금 장난감 이런 것 때문에 내가 못 얻어가지고 시기하고 다투고 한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 이상한 거죠. 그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른들끼리 다투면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뭔가 <laughs> 빨리 끝내야 되죠. 그게 길어지면 이상한 싸움 되는 겁니다. 초대교회인데, 그렇죠? 이분들의 신앙적인 성숙이 3살은 아닐 거잖아요, 설마. 그렇죠? 그런데 이분들이 많이 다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말로 상대방을 죽이고 탐내어도 가지지 못하면 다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들에게 기도를 좀 빨리 응답해 주시는 게 맞지 않습니까? 좀 빨리, 아니 그러니까 그 뜻을 이뤄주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들어서 그들의 뜻을 이뤄주라는 게 아니라 뭔가 좀 기도에 응답을 해줘서 좀 말씀을 뭔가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요, 제가 아는 바로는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일수록 뭔가 더 빨리 답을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왜 하나님은 오히려 침묵하시는 것 같을까요? 그것은요, 그 기도 자체가 틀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말하잖아요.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기 때문에, 그렇죠, 응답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요, 간절할수록, 간절하고 간절할수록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 간절함에다 끼워 맞추려는 성향이 있어요. 여러분, 사람하고 보고 말해도요, 자기 간절함에 사로잡힌 사람은요, 이 사람의 말이 들리지가 않습니다. 이 사람이 뭔 말인지 안 들려. 내가 원하는 것만 뽑아들어. 내가 원하는 것만.
그러니까 대화를 분명히 같이 했는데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나중엔 서로 뭐 녹취를 하든지 뭐 CCTV로 찍든지. 왜냐하면 이게 자기의 그 열망에 자기의 사고에 완전 사로잡히면요, 남의 말이 절대 안 들립니다. 여러분 아무리 주일에 와서 설교를 들어도요, 자기의 그거에 완전 사로잡혀 있는 사람은요, 설교가 안 들려요. 자기가 원하는 것만 잡아서 갑니다, 그냥. 그러니까 문맥을 다 무시하고 그 단어만 딱 취합해가지고 자기가 딱 뽑아가지고 가져가는 거예요. 사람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하고 눈을 마주치면서 대화를 해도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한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하고 대화를 할 때, 기도할 때 여러분 그분의 응답이 더더욱 내 식대로 해석되고 들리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럴 수 있다니까요. 이게요, 기도를 열심히 안 하는 사람들은 몰라요. 아멘? <laughs> 기도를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은 전혀 이해를 못해. 제 말이 무슨 말인지 몰라. 기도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 이 현상이 나타나요. 오히려 기도를 진짜 열심히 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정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든, 우선 뜻이라고 하면 다행이지만 아닌 것도 우리가 구하잖아요, 때로는. 그런 기도를 열심히 해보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압니다. 여러분 그런데 주님이 여러분의 기도에 꼭 응답을 하셔야 됩니까? 여러분 기도에 맞는 응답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그 말은요, 하나님이 그냥 자판기라는 거예요. 그냥 동전 딸랑 넣고 버튼 누르면 뭐야? 나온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자판기가 아니시죠. 여러분이 그 기도를 했다고 해서 그 응답을 하셔야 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유가 있고 주권이 있으세요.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을 만약에 여러분 자판기로 여기신다면 그냥 세상에 널린 우상과 하나님이 다를 것 없다라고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증명하고 있는 것이에요. 최악의 죄 중에 하나죠, 그게. 여러분 문제는 누굽니까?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구한다고 말은 하지만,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고 말하지만 실상은 그 내면에 다는 그렇지 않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미 답이 정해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답정너라는 말이 있는데 아십니까? 이것도 옛날 말일 거예요 아마. 저한테는 최신의 말인데 옛날 말일 겁니다. 답정너. 답은 정해져 있고 너는 답만 하면 돼. 이게 답정너거든요. 그러니까 주님하고 기도를 하는, 주님 앞에서 기도를 하는데 답정너인 거죠. 답은 정해져 있고 하나님 당신은 나한테 이 답만 주시면 돼. 여러분 그게 자판기랑 뭐가 다른 겁니까? 우리가 간절할수록 너무나 원할수록 주님이 뭔 말씀만 하시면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질문에 그 답을 그냥 갖다가 붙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자르고 문맥을 무시하고 붙이고 왜곡하고 과장하고 축소하고 변질시켜서라도 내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만들어내는 과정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사기입니다. 여러분 다른 게 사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기도를 하지 말라는 얘기 절대 아니에요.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의 그 열심히 있는 기도가 사기를 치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너무 간절해서 너무나도 원해서 그러한 비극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다시 돌아가서 왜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응답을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이러한 사기와 같은 결과를 만들어내느냐? 다시 똑같아요. 본문은 뭐라고 말해요? 그게 뭐 때문이라고? 정욕 때문이라니까요. 내 욕심 때문이라고요. 여러분, 내 정욕으로 구하고 있는 이상 이러한 결과를 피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내 욕심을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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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하고 원하는 이상 하나님의 응답을 분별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게 이 말씀에 대한 답인지 이 기도에 대한 답인지 아니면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시는 것인지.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잘 응답을 하려고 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 욕심이 분별을 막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가장 위험한 사람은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를 잘 모르는 사람이 아니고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정욕이 활활 타는 사람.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하고 직분을 가지고 뭐 목사가 되고 뭐 전도사가 되고 사역자가 됐는데도 자기의 욕심이 죽지 않고 활활 타는 사람, 자기의 의가 다른 사람과 하늘을 찌르는 사람, 여러분, 그 사람들이 정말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평생에 그런 사람들을 멀리하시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정말 필요한 은혜예요. 내가 그런 사람 안 돼야 되고 내가 그런 사람과 가까이 하지 않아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 17절 좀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 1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결국은 사람은 두 길로 가게 돼 있습니다. 성령을 따라가든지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든지. 여러분, 세상 사람은 당연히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겠죠. 세상 사람은 말할 게 없는 거예요. 문제는 누굽니까? 우리의 우리 믿는 자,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가 어디를 따라갈 거냐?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성령을 따라갈 것 같은데 이게 아닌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성 때문에 넘어지고 그럴 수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죄성 때문에 넘어질 수도 있어. 때로는 그럴 수 있고 또 앞으로도 그럴지도 몰라. 안 그러면 좋겠지만. 그러나 그렇게 해서 육체의 소욕을 좀 따라하는 것 같아도요, 이게 그 순간에는 그런 것 같아도 시간이 10년, 20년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돼요? 좀 이렇게 그때는 이렇게 가는 것 같아도 점점점 결국은 성령의 소욕을 따라가야 되잖아. 그렇죠? 10대 때는 성령을 따라가는 게 요만큼밖에 안 되더라도 20대가 되면 한 요 정도 돼 있고 30대가 되면 요 정도 돼 있고 점점 점점 더 성령을 따라가는 모습이 되고 있는 게 뭐예요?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정상적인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을 했는데 점점 점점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고 있다? 여러분, 이게 이 사람이 신앙생활을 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요, 종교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그렇죠? 하나님이 우상과 다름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는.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그 언급하는 육체의 일을 보면요, 음행과 더러운 것, 호색, 이것이 첫 번째 그룹입니다. 음행과 더러운 것, 호색. 두 번째 그룹이 우상숭배와 주술. 세 번째 그룹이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 네 번째 그룹이 당짓는 것과 분열, 이단입니다. 여러분, 분쟁과 시기와 분냄이요, 세 번째 그룹이에요. 음행, 우상숭배 다음이 이거예요. 이단은요, 네 번째예요. 그렇죠? 이단보다 더 먼저 언급된 죄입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 초반에 했던 얘기 기억나십니까? 우린 다툼이 일어났을 때 너무나도 쉽게 사탄 때문에, 거짓 형제들 때문에 이단들 아니야? 라는 말 쉽게 한다고 했죠. 근데 사도 야고보가 분명히 말한다고 했습니다. 뭘 돌아봐라? 내 육체의 정욕이 아닌지를 돌아봐라. 여러분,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이단이라고 말하기 전에 이것이 음행과 우상숭배와 시기와 분냄이 아니었는가를 먼저 살펴봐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한 해결책이 4장 7절에서 10절인데 한 가지만 언급하겠습니다. 본문 8절입니다. 본문 8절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8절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여러분, 해결책은 단순합니다. 결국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확실한 해결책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떤 걸로도요 우리의 정욕이 <laughs> 정욕이 해결되지 않아요. 해독되지 않아요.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은요, 그냥 주님께 가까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것이에요. 그분이. 여러분, 우리가 살 길은요 예수님께 접붙임 받는 것밖에 없었듯이요, 오늘 이 정욕을 해결하는 방법도요, 그분께 가까이 가서 그분이 일하시도록 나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온전히 맡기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14절 읽을까요? 히브리서 9장 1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여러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분은 자신에게 나오는 자들을 외면치 않으시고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은 우리의 더러워진 모습을 기꺼이 받아주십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외면하신 적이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사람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신 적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들을 기꺼이 받아주시지만 반드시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려고 하시죠? 고치시고 씻기시고 새롭게 하려고 하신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분께 나아가는데 그분이 그냥 날 더러운 채로 놔두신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한 얘기지만 그러신다면 여러분, 그분이 날 내버려 둘 가능성은 굉장히 낮습니다. 거의 99% 그분께 내가 나아간 게 아닌 겁니다. 여러분, 예배에 나왔다고 그분께 나아온 게 아니에요. 기도의 자리에 갔다고 그분께 나아간 게 아닙니다. 말씀을 읽고 설교 듣는다고 그분께 나아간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볼 땐 그게 하나님께 나간 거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마음으로 와야 돼요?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꺾이지 않으면, 엎드리는 마음으로 나오지 않으면 100번을 예배드리고 100번을 집회에 가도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 나아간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종교와 신앙생활이 갈라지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가? 그분 앞에 엎드려지고 있는가? 철저하게 엎드려져서 나는 죄인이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주님이 우리의 전부고 모든 것이고 당신만이 나를 고칠 수 있고 우리의 모든 주권을 다 주님께 이양하는 것. 당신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당신이 나의 왕이십니다. 당신이 나의 목자이십니다. 나의 모든 리더십을, 나의 모든 이 권한을 다 주님께 넘겨서 그분께 인도함을 받는 것, 그분의 지시를 따르는 것, 그분의 뜻을 쫓는 것, 그러한 마음의 상태가 되어야, 그렇죠? 오늘 이 말한 하나님께 가까이 하라가 우리의 해결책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합시다. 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새벽이 우리의 정욕이 죽는 새벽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육체의 소욕이 죽는 새벽이 되길 원합니다. 나의 원함, 나의 뜻, 나의 계획, 나의 방법, 이런 것들은 다 무너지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기는 새벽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 오늘 이 새벽에 주님의 빛을 비춰주셔서 내 마음 가운데 빛을 비춰주셔서 내 마음에 있는 흑암을 쫓아내 주시고 말씀으로 비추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걸레와 같은 나의 의는 벗겨지고 주님 입혀주시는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는 주의 보혈로 정결케 되는 이 새벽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예수의 피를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주의 보좌 앞에 감히 주의 보혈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주님, 예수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예수의 보혈로 우리의 머리부터 발끝까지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가까이 갑니다. 주님을 가까이 합니다. 주님께 더욱 가까이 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진정 주님 앞에 엎드려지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의 바벨탑들이 다 모두 다 무너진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나의 어떠함이, 나의 의가 아버지 그것들이 걸레같이 버려지고 아버지 그것들은 다 내쫓고 잘라내 버리고 온전히 예수님, 예수님 한 분으로 채워지고 그분의 말씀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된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발걸음이 온전히 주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순종하는 이 새벽이 되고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이 새벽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가운데 우리의 입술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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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로 충만한 이 새벽 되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는 주님의 소유입니다. 주님 주 뜻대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의 목마른 심령이 있고 타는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먼저 주님 앞에 내어드리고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먼저 듣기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싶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먼저 채우고 싶습니다. 나는 죽고 오늘도 예수로 충만한 것부터 나의 삶을 시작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나는 죽고 예수 사는 것부터 시작하게 해 주시옵소서. 자기를 부인하고 온전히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받아들이고 주님 뜻에 순종하는 것에서 우리의 모든 생각과 사고와 우리의 발걸음과 우리의 입술이 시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설령 우리의 정욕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가까이 했을 때 예수의 피로 씻김받고 새롭게 되어 온전히 충만케 되어 회복되어서 오늘도 나를 통하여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내 이웃에게, 내가 속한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학교와 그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구원을 흘려보내는 복된 하나님의 생명의 통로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의 능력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타는 목마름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주님 앞에 엎드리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깨끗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육체의 소욕이 죽고 오직 성령을 따라갈 수 있도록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내 계획과 내 뜻과 내 의가 죽고 오직 하나님의 그 순결하신 은혜와 의가 아버지 우리 가운데 들어와 우리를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기도 가운데 응답하실 때 하나님 온전히 그것대로 왜곡되지 아니하고 변질되지 아니하고 온전히 주님의 뜻대로 될 수 있도록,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나를 부인하고 예수의 피만을 의지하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